안녕하세요. 청소년 여러분들, 요즘 일일이 피부관리하기 힘드시죠? 오늘은 간편하게 용돈에 맞게 피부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려고 해요. 먼저 건강주스부터 알아보도록 해요.
청소년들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맛있게 피부관리도 할 수 있는
건강 주스부터 오늘 마라이언팀과 만나보아요.
겨울까지 제철인 이 귤로 만든 꿀귤 주스입니다. 재료도 정말 간단해요. 먼저 맛있는 샐러드라 불릴 정도로 건강에 좋은 태양의 마테차와 면역력 증강에 좋은 꿀, 그리고 겨울철 필수 간식이죠. 귤 여섯 알 정도만 있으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만드는 법은 꿀 세 스푼을 담아주시고 귤은 껍질을 까주세요. 귤의 비타민들은 피부 트러블들을 줄여주고 콜라겐을 만들어 탄력 유지를 돕는답니다. 또 자외선으로 손상된 피부 재생에도 도움을 주는 최고의 과일이에요. 마테차를 절반 정도 부어주세요. 마테차를 활용하면 맛도 더 좋아지고 무기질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피부를 보다 탄력있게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. 벌써부터 맛있을 것 같죠? 갈아주면 완성! 귤에는 비타민 A, 비타민 C, 칼슘, 마그네슘, 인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해서 면역력과 성장에 도움이 되고 무엇보다도 미백과 노화 방지 그리고 보습에 좋은 과일인 만큼 꿀귤 주스 꼭 마셔보세요.
색조 화장으로 가리기보다는 본연의 피부부터 관리하자. 예민한 청소년들의 피부를 진정시키는 저자극 기초 제품 추천. 닥터벨머의 스킨 로션입니다. 노향료, 노색소, 노파라벤 등 열두 가지 민감 성분 무첨가. 유분은 적고 수분은 빵빵하게 보충해주어 번들거리는 청소년기 피부에 딱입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디자인도 깔끔하죠? 무향으로 남녀 모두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그럼 이제 세안 후 기초 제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보러 가보실까요? 먼저 세안 후에는 수분이 증발하지 않도록 꼭 스킨 로션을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. 제품을 너무 듬뿍 바르게 되면 모공을 막아 피부가 상할 수 있으니 주의! 스킨과 로션은 적당히 발라줍시다. 기초 제품을 바르기 전에는 꼭 손을 깨끗이 씻는 것 알죠? 스킨은 화장솜을 이용해도 좋지만 환경을 위해 손으로 직접 발라봅시다. 먼저 스킨은 건조한 눈가와 얼굴 가장자리를 중심으로 쓸어주듯 발라주고 손바닥을 이용해 지그시 눌러 피부의 수분을 흡수시켜줍니다. 로션은 적당량을 짜서 볼 부분을 중심으로 손으로 살살 펴발라줍니다. 이마와 콧등처럼 기름기가 많은 부분은 콕콕 찍어서 발라줍시다. 로션을 바를 때 아빠가 스킨을 바르는 것처럼 팍팍 바르는 게 아니라 살살 부드럽게 펴발라주는 게 좋은 것 알고 계시죠? 그럼 지금까지 청소년들에게 추천할 만한 기초제품과 기초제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. 청소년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피부관리하세요.